추한 것은 팔리지 않는다. 이십 세기 산업 디자인의 새로운 디자인의 시대를 열었던 레이먼드 로이가 한 말입니다. 아, 이십 세기 초 대량 생산이 막 활발해질 때 기업들이 이제 물건을 팔 만큼 파니까 사람들이 물건을 잘 사지 않았어요. 그때 이제 해결책으로 나온 것이 바로 페이스리프트라는 디자인이었습니다. 내용과 기능과 성능은 똑같은데 겉모습만 아름답게 예쁘게 바꿨더니 물건이 더 잘 팔리더라. 그때 레이먼드 로이가 한 말이 바로 모든 제품은 예뻐야 된다, 아름다워야 잘 팔린다 라는 것이었죠. 자, 아름다운 디자인을 위한 디자인학부의 여러분들 학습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 디자인학부 라이브 방송 디방 스물두 번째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삼 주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기 말로 다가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고 이거 지쳐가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잘 마무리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기말고사 또 과제들 많아질 텐데요. 어, 끝까지 여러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이먼드 로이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은 음, 디자인학부 학부장이신 은덕수 교수님 모시고 디터람스의 십계명 세 번째 이야기, 어, 디자인은 심미적이어야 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반갑게 은덕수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은덕수 교수님 화면에 잘 나가고 있나요? 어, 은덕수 교수님 안 나오시네요? <laughs> 아, 아, 나오고 있나요? 아직 아직 확인이 안 됐네. 네, 은덕수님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어, 뭐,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요즘 뭐 코로나를 항상 염두에 두고 그리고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코로나가 이게 참 언제 사라질지 모르겠어요.
음.
제 생각에는 올해 말 뭐 내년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저희도 학생들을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소통이든 학과를 위한 행사든 활동들을 좀 준비를 다시 한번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최근에 또 좋은 행사를 기획하셔가지고 지금 음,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어, 지난 이 학기 때 우리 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은 어, 좀 공감을 하시겠지만, 우리 답사라는 프로그램들을 어, 우리는 사실 코로나가 없을 때 열심히 해왔었는데, 네, 이제는 이제 랜선 답사 형식으로 어, 추진을 하고 있고, 어, 지난 오월 교수님들과 먼저 어, 촬영을 했습니다.
네네. 늘 진행해봤죠.
그래서 곧 여러분들과 좋은 답사지 추천을 해드리고 또 그 내용을 함께 공유해보면서 어, 이 코로나 시기에 좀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관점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네, 네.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던 랜선 답사 작년 이 학기 때 시작을 했었는데, 이번 학기 랜선 답사 진행하셨다는 이야기네요.
네.
이번엔 잠깐만 얘기해 주시면 어디 어디로 했는지.
자, 이번에 테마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 서울 근교까지 갈 수 있는 쪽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서울 근교.
그래서 출발은 어, 서울의 이제 동쪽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사실 경춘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 어, 동쪽에서부터 춘천까지 가는 그 길의 몇 가지 장소를 저희가 골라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디자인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좀 꾸려봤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경춘선 라인 컨셉으로, 네, 서울에서 출발해서.
네.
네. 아, 이게 또 봄이 되니까 경춘선 하니까 또, 아, 놀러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또 그런 자극, 그런 또 자극도 있겠네요.
아, 그럼요. 이 봄 춘자가 들어있는 춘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봄을 지나고 이제 여름으로 가고 있지만, 봄을 생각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제 생각에는, 어, 함께 경춘선 라인을 따라서 하루 정도 또는 일박 이일 정도 여러분들과, 어, 함께, 물론 함께 할 수는 없지만 함께하는 마음으로 같이 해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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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사실, 어, 저도, 저도 같이 갔었는데요. 모르고 물어보려니까. 쉽지 않네요.
<laughs>
<laughs> 네네. 어, 곧 지금 이제 녹화된, 녹화 분량들이 편집이 지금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디방을 통해서 이번 학기 랜선 답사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업로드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교수님이 설명하시는 길을 따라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가장 인상에 남는 거 혹시 한 가지만 좀 미리 말씀해 주신다면.
인상에 남는 거는, 어, 저 김학민 교수님하고 저하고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둘이 다 고생 많이 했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사실 그, 어, 정말 장소마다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전달해 주고 싶은데, 여러 여건상 그게 생생하게 전달되지를 않아서 그게 조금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여러분들 저희 강추하는 곳들이 몇 군데 있으니까, 그 중에서 골라서 다는 아니더라도 한 세 군데 이상은 꼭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만 또 코로나라고 또 너무 참지 마시고, 날씨도 좋은데 실컷 돌아다니시면서 강조한 내용들도 참고해 보시면서 좋은 답사 스스로 챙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 디터 람스에 대해서 이제 또 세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는 제품을 유용하게 한다, 디자인은 제품을 유용하게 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정성모 교수님과 얘기를 나눴는데요. 오늘 디터 람스의 십계명 세 번째, 디자인은 심미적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덕수 교수님 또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 교수님은 디터 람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디터 람스 사실 그 시대를 초월한 디자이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대를 초월한 디자이너. 네네.
네네네네. 지금 사실 디터 람스가 활동한 시기가 사실 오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에도 봐도 그 디자인은 참으로 좋거든요.
오십 년이 넘었죠.
네.
네.
아직까지 어, 그런 어떤 어, 뭐랄까요. 이 가구, 제품 이런 것들 초월해서 하고 있는 활동하는 학-, 디자이너들이 사실 많지는 않은데, 어, 그런 어떤 이 모더니즘을 이, 어떤 이끌어가는 디자이너의 한 사람으로서 큰 영향을 준 사람으로서 저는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어, 뭐랄까, 불필요함이 없으면서도 그 안에서 아주 완벽한 그 안에서의 어떤, 어, 심미적인 것들을 잘 표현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어, 그 디자인을 모티브로 많은 사람들이 영향받고 또 그분을 존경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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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불편한 것이 없으면서도 부족한 것이 전혀 없는 디자인.
그렇죠? 저는 그래서 심미적이라는 말 안에는, 어, 불필요한 장식이나 불필요함이 없는 것이 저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아, 네, 네. 우리가 보통 심미적 그러면 뭐 정말 뭐 색깔이 예쁘다든가 화려한 장식이 있다라든가 어쨌든 그런 형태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은 교수님 말씀이란 말씀은 어, 디터 람스가 말하는 심미적이라는 것은 불편한 것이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그렇죠. 불필요한 부분을, 어, 예를 들어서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아, 아름답기 위해서 뭘 덧붙이고, 그렇죠.
음. 음.
뭐 색을 더 화려하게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어, 저는, 어, 이 심미를 추구하는 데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초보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장식도 하고 뭐 꾸미고 하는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해 놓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어느 수준이 되고, 어, 나면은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 빼면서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 처음부터 심플하게 다가가기보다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많이 해본 분들이 결국은 디터 람스의 그 철학이라든가, 어, 디자인 철학이나 아니 그분이 해왔던 어떤 디자인의 어떤 관점들을, 어, 공감하고 또 좋아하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아, 또 중요한 얘기 해주셨네요. 처음부터 너무 심플한 디자인을 그, 그, 다가가기에는 또 어려움도 있다라는 거죠. 경험이 많이 쌓여야 어, 불필요한 걸 제거하고 심, 그 심플한 디자인을 할 수 있다.
그렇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많은 경험이 쌓여야,
네. 그래서 많이 해보셔야 돼요, 결국은.
네, 역시 많이 해봐야 된다라는 거군요.
그러면.
네, 아, 많은 분들도 인사하고 계십니다. 네, 희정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지경씨, 아, 소리가 잘 안 들리나? 이제 잘 들리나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소리가 문제가 많이 있나?
네, 해결했습니다.
이제는 괜찮나요? 네, 처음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김혜정씨 반갑고요. 네, <laughs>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합니다. 네, 이제 해결된 것 같습니다. 네, 어, 랜선 답사 시즌 투 기대가 되네요 하셨습니다. 네, 어, 곧 저기 내용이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지난 학기처럼 랜선 답사, 음, 프로그램도 잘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은 교수님하고 인사도 나누고 또 뒷사람한테 이야기 시작했는데요. 벌써 또 십팔 분이 다 되어가, 아, 우리 아직 십 분이 안 됐나? 오늘 좀 늦게 시작해서.
음.
네, 어쨌든 오늘은, 어, 요 정도에서 일단 잠깐 쉬었다가 이 부에서 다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디자인은 심미적이다. 자, 그러면 심미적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과연 심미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은 교수님 생각하시는 심미성이라는 거 디자인에서 은 교수님 늘 많이 강조하셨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사실, 어, 수업에서는 사실 많이 얘기를 안 하는데, 어, 아름답게 표현하는 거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디자이너라면, 어, 당연히 이 시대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갖춰놓은 상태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름다움을 빼놓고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막 기획 수업도 많이 하고 그런 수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
네.
하지만 당연히 아름다워야 되고요. 아름다움을 위해서 특히, 어, 저학년 때 아름다운 표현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많이 연구를 하고 연습을 갖춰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아름다움을 표현하지 못한 분들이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상위 학년에 와서 표현을 하다 보면 어, 결국은 그것이 해결되지 않다 보니까 아무리 개념적으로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라고 해도 표현이 안 되면 우리가 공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디자이너는 아름다움을 공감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아, 공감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죠.
내가 주장하는, 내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이란 것과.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나만 내가 좋은 아름다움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름답게 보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디자인의 특징이죠.
그렇죠.
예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러려면 이 시대의 정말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해왔던 것들, 또 본인이 좋아하는 것들도 그것 버리지 마시고, 어, 본인하고 좀 다른 성향에 좀 잘 하고 있는 분들의 작품을 보시고 따라도 해보고 그런, 그런 능력들이 본인 몸속에 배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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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게 결국 표현은 내가 할 수 있어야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예, 근데 그런 분들은 훈련을 통해서 직접, 어, 연습을 하게 되면 그것도 늘기 때문에, 어, 그런 능력들도 저학년 때 꼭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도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지금 공감 말씀하셨는데, 사실 디자이너는 다 클라이언트가 있는 거, 목적이 분명한 거거든요.
그렇죠.
나만 좋아해서는 디- 그 디자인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술가들은 음, 자기 세계를 그리면 되는데, 디자이너는 어, 목적에 부합하는 결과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남이 아름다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걸 좋아할 것이냐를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하, 어, 그 예로 또 과제 같은 걸 낼 때도 어, 내 주관도 필요하지만 또 내 그림이 어떻게 평가를 받을까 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좋은 성적을 받지 않을까요?
네.
그 과제, 네.
어, 그럼요. 저 그래서 그 제가 수업을 해서 과제를 많이 내줘서 상, 상당히 좀, 어, 막 이렇게 원성을 많이 듣는데, 네, 그렇죠.
네. 네, 악명 높은 과제죠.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악명이 높아요.
네, 네.
그런데 그 과제의 조건 중에 하나가 꼭 자신의 주제를 표현하고 정말로 그것이 객관적으로 표현했는지를 점검할 수 있도록 조건을 드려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어, 대부분의, 어, 디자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걸 잘 못해요. 어.
음,
그래서 아마 졸업할 때쯤 되면 그런 것들을 깨닫고 졸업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음. 네.
네.
또는 졸업할 때 뭐, 또 못 깨닫고 한참 뒤에야 깨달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음, 아, 교수님 강의, 그 과제에서도 그런 부분을 또 강조를 하시는군요.
네, 많이 강조합니다.
네, 네.
일 학년 때부터.
예를, 어, 예를 들면 어떠, 어떻게 강조를 하시나요?
음, 제가 이제 조건을 드리는데, 어, 예를 들자면, 어, 성적평가를 할 때, 이제 과거에는 이제 등급을 나눠서 표현을 해드렸거든요.
네, 그 조건이라는 것이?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수를 좀 드리기는 하는데, 그 조건 자체가, 어, 객관적으로, 어, 누가 알아보도록, 보더, 보더라도 그 주제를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한 것에 한해서 최고점을 주고, 그렇죠.
음, 아, 누가 알아보더라도 그걸, 그걸 느낄 수 있게.
누가 보더라도, 그렇죠.
네네.
자신이 볼 때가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그런 관점에 뵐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평가를 좋은 점수를 주고 그거를 크리틱 강의에서 제가 보여드려요.
네, 네. 음,
그러면 학생들이, 어, 과제를 좀 열심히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을 많이 공감을 합니다.
네, 네.
여전히 과제가 많이 나가고 있나요, 교수님?
어, 줄었지만 그래도 다른 과, 다른 수업에 비해서는 좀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 그런 과제들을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는데, 저희 요 최근에 그 강의실이 과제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서 굉장히 아쉬, 아, 학생들 여러분들도 아마 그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그게 너무 아쉬워요. 음,
어, 지금 차세대 시스템 바뀌면서 그런 부분이 구현이 안 돼서 좀 아쉽지만, 어, 바-, 그것들을 좀 실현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어, 조만간에 그런 것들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남의 작품을 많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내 그림뿐만이 아니라. 네. 저는 사실 요즘에 그, 그런 아름다움에서 또 사실 궁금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런 거 웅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레트로 디자인이 유행을 하면서, 네, 아름답지 않은 것들이라는 디자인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정말 세련되고 막 모더니즘에 막 치밀하게 계획되어지고 정말 예쁘게 만들어진 그런 디자인을 늘 공부를 하고 저도 이야기를 하다가 레트로 디자인이 다 이제 등장하면서, 어, 정말 막 제-, 전에는 절대 쓸 수 없었던 서체들, 어, 그런 색깔들, 그런 디자인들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세련되지 못한 디자인인데 오히려 막 그런 것들이 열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리적인 관점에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어, 저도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그, 아름다움에도 흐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름다움의 흐름이 있다.
네.
네네.
그 흐름이 뭐냐. 디자이너로서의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어, 그 시대가 요구하는 것들을 반영해서 표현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모던의 시대에는 모던의 디자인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모던 이전의 시대에는 사실 뭐 장식 미술의 시대였으니까 장식을 잘하는 사람이 결국은 좋은 물건을 많이 팔 수 있었던 거죠.
네네. 그렇죠. 음. 화려한. 네네네.
그럼 이 시대는 어떻게 되느냐.
네.
그런 흐름을 잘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사실 우리나라의 시기로 봐도 뭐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계속 사실 지금까지도 어찌 보면 모던의 연장이잖아요. 모던.
네.
그래서 장식도 없고, 뭐 지금 뭐 우리가 쓰는 모든 가구, 제품도 사실은 상당히 장식이 없는 형태로 해왔고, 집도 그랬으니까.
그렇죠. 선호해 왔죠. 그런 것들을.
그렇죠.
네. 그런 걸 모던하다고 이야기, 이야기해 왔고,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런 흐름 속에서 결국은 재미가 없잖아요. 모던은 자, 배제를 하니까. 예.
네네네.
그러다 보면 어, 과거의 것들, 다시 옛날에 우리가 거부했던, 우리가 모더니즘을 오면서 거부했던, 아우, 어, 우리의 왜 전통 공간에 쓰이던 가구나 아니면 그런 뭐 형상들 보면 투박하고 결국은 이 모던 시대에 좀 거부했던 것들이 어?
음, 음.
이제는 괜찮아 보이네? 이런 흐름이 생기잖아요.
네. 네.
저는 그 흐름의 연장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그리고 그것은 시대의 흐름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나타난 하나의 양상이라고 느껴집니다.
음. 네, 네. 언젠가는 또 이런 것도 반복되고, 네, 또 사라지기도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요즘 레트로 디자인을 보면서 음, 정말 우리가 소홀히 했던 것들도 다 하나하나 소중한 것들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 또 반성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아, 은 교수님이 그런 흐름에 대해서, 어, 아름다움도 흐름이 있다.
결국은 아름다움도 변한다는 거예요.
변한다.
예, 아름다움의 기준은 늘 변한다.
시대에 따라 변한다. 네. 절대적인 아름다움은 없는 것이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요즘 사람들이 또 뭘 좋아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예, 열심히 또 보고 방 안에서, 어, 책만 보고 있는 것은 절대로 공부가 아니다라는 사실.
그렇죠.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랜선 답사도 저희가, 어, 여러분께, <laughs> 어, 만들어 드리고 자꾸 나가서 보라 라는 의미를 드린 겁니다.
반드시 가야 됩니다. 네. 네. 그럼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삼 부에서 또 다음 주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디톡스, 어, 디타람스의 십계명 세 번째 주제 다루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심미적이어야 한다. 자, 일, 이 부에서 은 교수님이, 어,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아름다움은, 음, 유용성을 고려한, 그러니까 심미성이라는 것은 유용성을 고려한 심미성을 갖춰야 한다라는 거.
음. 음.
두 번째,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나, 내가 기준이 아니라 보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한다.
공감.
남도 좋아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어야 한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름다움의 기준은 계속해서 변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는데, 그럼 이런, 어, 어찌 보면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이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가져야 할 자세?
음. 음. 음.
네, 뭐가 있을까요?
그, 사실 이거 많이 봐요. 우리 졸업할 때쯤 되면 학생들이 우리 교수님들의 수업을 통해서 좋은 작품이 무엇이고 흐름이 무엇이고 디자인사에서 뭐 좋은 거라든가 이런 것들 보는 눈이 있거든요.
네. 음, 많이 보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 본인이 못해요.
나오질 않는다는 거죠.
네, 본인이 나오질 않아요.
예. 머릿속에 입력이 되는데 출력이 안 돼, 손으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결국은 내 손으로 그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훈련을 쌓으십시오.
내 손으로 내가 본 것들을, 네, 그릴 수 있는.
그렇죠. 네. 저는 그래서 두 가지 관점을 설명을 어, 드리고 싶은데, 어, 세 가지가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음, 네 가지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는, 예, 첫 번째는, 어, 내가 뭔가 떠오르거나 보이는 형상이 있다면 어느 정도 비슷하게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음. 보지 않고?
보고 또는 보지 않고 둘 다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거를, 어, 자신이 없다면 나중에 에스엔디 저희 특강에 꼭 나오셔서 훈련을 받으십시오.
음. 네.
그런 훈련을 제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은 교수님 지금 첫 번째로 드로잉 능력을 강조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드로잉인데 이게 이런 거예요.
음.
내가 떠올랐어.
음.
나는 분명히 나는 뭔가가 떠올라서 이렇게 만들면 참 아름다울 것 같아.
아이디어가 같아. 예.
정말 형태가 멋진 형태가 구성이 돼.
네.
근데 안 그려지면 안 되잖아요.
예. 손으로 그려야 한다라는 거죠.
손으로, 그 손으로 안 돼.
예. 네.
손으로 안 되는 거 중요한 건 두 번째가 연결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두 번째가 뭐냐면
네.
그 아름다움의 차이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에서도 느껴져야 돼요.
영 점 일 밀리미터. 네.
굉장히 세밀한 차이로도 비율을 조절해서 아름다움을 만들어야 되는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훈련을 시켜보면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조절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큰 차이죠. 영 점 일 밀리미터 사실.
네. 영 점 일 밀리미터라는 말을 괜히 했지만 영 점 일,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그런 미세한 차이를 변화를 주어가면서 결국은 그 안에서 아, 어, 이런 비례가 더 아름답구나를 본인이 조절을 추구를 해야 되는데, 디터람스가 그런 세밀한 완결함을 추구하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저도 그 역시 추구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세밀한 비례 연습, 이런 연습을 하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 네.
아, 그런 디테일한 조정의 차이를 이해할 때까지 그려봐라.
당연하죠. 그래서 여러분 그 영 점 오 밀리미터 샤프 같은 거 기억하시잖아요. 뭐 영 점 삼 밀리미터 볼펜 그 같은 거 펜의 두께가 있잖아요.
네. 네. 나오죠.
그 두께의 차이로도, 그 정도 차이로도 결국은 더 이쁘냐 덜 이쁘냐, 뭐 예를 들자면 예쁘다는 표현으로 했을 때 그런 차이가 생기니까 그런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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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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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저도 가끔 반성하기도 하는데요.
네.
일러스트레이터 이제 프로그램 쓸 때 이제 옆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옮기기도 하는데 글자의 뭐 간격이라든가 선 위치 같은 것들을 커서를 어, 영 점 영삼 밀리미터로 조정을 세팅을 해놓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두 번 눌러서 영 점 영육이 간 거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영 점 육 밀리미터.
근데 마음에 안 들어서 한쪽 한 칸 더 옮겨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옮긴 건데 차이가 나서 아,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이렇게 가끔 고민할 때가 있거든요.
음. 차이 납니다. 사실은 그 저는 영 점 영이 밀리미터로 얘기하려다가 학생들이 힘들 것 같아서 영 점 일로 줄여들었거든요.
네. 아, 영 점 영이로 하시는군요. 전 영 점 영삼.
네. 네.
음, 제가 옮기는 단위는, 조절한 단위는, 네.
음.
그 정도의 디테일을, 이제 근데 그 차이가 눈에 보여야 되는데, 아직 초보자들은 그 차이가 눈에 안 보여요.
그렇죠.
근데 그 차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네.
그게, 어, 사실 마지막인데, 그게 연습하면 다 좋아져요.
음. 네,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그 초보자들, 초보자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네.
배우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눈에 들어올 때까지 많이 좀 해보셔도 돼요.
그럼요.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들 뭐 바쁘기도 하고 좀 힘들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서 그냥 한두 번 해보고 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근데 분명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열 번, 스무 번 여러 개의 시안을 만들어 보고 크게 돼보고 작게 돼보고, 근데 그런 크게 작게의 차이가 영 점 몇 밀리미터의 차이의 느낌까지도 봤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시각뿐만 아니라 공간 디자인도 마찬가지겠죠?
아, 그럼요. 공간 제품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를 들면 천장의 높이가 뭐 조금만 달라져도 느낌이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까요?
어, 당연하죠. 예, 그럼요.
네.
예.
네, 공간이건 제품이건 그 영 점 삼 밀리미터의 <laughs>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차이들, 네, 꼭 한번 여러분들이 그런 것에 익숙해질 때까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 그런 것들이 심미적인 디자인을 만들어낸다.
그럼요. 그런 작은 차이로 심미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예.
네, 작은 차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드로잉 강조하시면서 에스엔디 이야기 하셨어요.
네.
지금 오프라인 이제 강의를 못 하다 보니까 은 교수님의 그 정말 명강의였던 에스엔디 프로그램이 지금 진행이 못 되고 있는데, 어, 또 온라인으로 준비하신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뭐 이미 학기 초부터 준비는 해왔는데요. 여러 가지 여건상으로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조만간에 또 김 교수님이 또 이렇게 일정을 잡아주시면, 어, 예?
음. 네. 네. 아, <laughs> 제가 잡아야 되는 건가요?
어, 꼭 김 교수님이 꼭 잡아주셔야 돼요.
네.
여기, 어, 어려운 환경이지만 바로 이 유튜브로 디방에서 에스엔디와 함께, 어, 공개 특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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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은 교수님이 또 저한테 굉장히 또 막중한 책임을 주시는데요.
음.
어, 디방에서, 디방의 프로그램의 하나로, 어, 그러니까 은덕수 교수님의 드로잉 수업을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볼까 해요.
음. 네.
뭐, 일부 학생들이 참여할 수도 있고, 또 은 교수님 혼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지금 제 방을 떠나서 좀 다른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은 교수님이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드로잉 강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도 우리 학생들 스태프들하고 열심히 준비를 해서, 어, 에스엔디 프로그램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잠깐 인사 좀 해볼까요? 네, 어, 알엠이 씨? 알엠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지경 씨, 은덕, 은 교수님 어록 받아 적는 중이랍니다.
아, 그래요?
오늘 은 교수님의 어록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김혜정 씨, 저도 필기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알엠이 씨, 레이아웃 강의 좋았습니다. 아, 그건 제 강의 얘기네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네, 서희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혜정 씨, 뭐야, 미세, 미세한 차이. 다들 또 공감하시네요. 한희 씨, 네, 공감하신다고 하셨고요. 에이유, 네, 맞습니다. 오늘 다들 조금 늦게 들어오셨어요. 네. 자, 서희 씨, 줌으로 철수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아, 줌으로는 참여할 수 없는 거고요.
<laughs>
디방 생방송으로만, 유튜브로만 참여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적절한 시기에 여러분들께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은 교수님 좋은 디자이너스의 자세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드로잉 능력을 우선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그리고 아주 미세한 차이의 어떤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결과물의 차이들을 어, 캐치할 수 있을 때까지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음, 그렇죠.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네.
네, 뭐 광고 문구에서 많이 본 거죠.
어, 그러네요.
작은 차이가 정말 큰 결과를 나타내는데 그런 차이들이 모여서 어, 심미적인 디자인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아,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 앞으로 디트람스 디자인 시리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어, 또 다음번에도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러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인데요. 또 학부장님이시니까 우리 학생들에게 이제 기말고사 앞두고 또 힘내라는 격려 말씀과 함께, 어, 독려 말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어서 별 걱정은 안 합니다.
네.
아, 그런데 뭐 학기 초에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위기는 누구에게나 온다. 저는 지금이 아마도 여러분들이 큰 위기가 아닐까 싶어요. 어, 사실, 어, 학기 말을 무사히 끝낸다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굉장히 힘들고 또 뭐 일정을 챙겨야 되고 또 과제도 챙겨야 되고 회사와 일과 직장과 또 가정까지 뭐 여러 조건들이 많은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저는 끝까지 살아남는 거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뭐 부담으로 하지 마시고, 어, 힘든 건 누구나 마찬가지니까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저, 어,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그냥 마음은 좀 편하게 가지시고 성적이 좀 나쁘면 어떻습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배울 수 있거든요. 우리 학교의 장점이 그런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꼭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살아남으란 말씀 하셨습니다.
네.
네, 그만큼 열심히 치열한 경쟁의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어, 살아있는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할까요? 네, 장철호 씨 반갑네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졸업생이시죠?
네.
네, 김혜정 씨.
반갑네요.
아, 벌써인가요? 뭐가 벌써란 뜻인가요? 벌써 끝이란 뜻인가?
<laughs> 네.
벌써 기말이란 뜻인가? 디영 씨, 와우, 여름방학 빅 이벤트, 에스엔디 공개 특강, 랜선 답사 기대한다고 하셨네요. 네, 서희 씨, 네, 벌써 마치나요? 그럼요. 삼십 분 다 지났어요. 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끝까지 살아남은 일 인 서희 씨 반갑습니다. 다음번에도 많은 참여 기대할게요.
<laughs>
자, 이제 이 주 후에 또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 이 주 후에는 여러분들 기말고사 기간이거나 또는 기말고사를 다 치르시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만나거나 그렇게 하게 되겠네요. 벌써 학기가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 만나길 바라겠고, 오늘 참석해주신 은덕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엄기준 교수님 잠깐 왔다 가셨는데 음, 그냥 가셨네요.
음.
네, 출연 인사하셔서 좋았을 텐데.
음.
네.
음.
네, 엄기준 교수님 다음 때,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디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후에 다시 만나요. 안녕.